비즈니스 탐방 오늘은 더 새로운 각오와 계획을 가지고 다시 문을 열게 된 에덴 시니어 센터를 찾아왔습니다. 버지니아 주정부와 메이저 보험회사가 베스트라고 인정한 곳, 최고의 시설, 최고의 서비스를 자랑하고 있는 에덴 시니어 센터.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오픈을 하게 됐는지 기대가 되는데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여기 들어오면서부터 벌써 깨끗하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안녕하세요.
편안함과 함께 고급스러움까지 느낄 수가 있었어요. 네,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에덴 시니어 센터 어떤 변화들이 있었나요?
감사합니다. 네, 지난 십오 개월 동안 저희가 주정부 명령으로 이제 close 하고 있는 동안 저희가 안타깝게, 어, 많이들 편찮으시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어, 세상을 떠나셨지만 또 그 안에 그 기간 동안 저희의 서비스와 도움이 필요하신 많은 분들이 또 저희 가족이 되셔서 어, 저희가 이제 오픈과 동시에 계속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는 발전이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좋은 또 스태프 멤버들이 또 함께 일하시게 되셔가지고 저희가, 어, 많은, 어, 성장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원장님, 그러면 에덴 시니어 센터는 다른 시니어 센터와 비교할 때 어떤 차이점들이 있을까요?
네, 어, 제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어, 저희가 팬데믹을 생각지도 않았는데 저희는 이 공기청정에 관해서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아주 깨끗한 공기가 다른 곳하고는 전혀 틀리죠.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저희 선생님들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아, 팀장님.
네, 네.
네.
어, 저희는 기본으로 어, 들어오실 때 온도 체크뿐만 아니고 어, 신체에 대한 어떤 그 검사를 철저히 해서 어, 이 안에서 어, 계시는 동안에 방역에 대한 내- 준수를 많이 하겠습니다.
저희는 어르신들을 저희 부모님처럼 모십니다.
저희는 항상 말과 행동이 똑같습니다.
카페 같은 분위기.
일하는 게 항상 즐겁죠.
<laughs>
가족처럼 일할 수 있고 또 우리 팀 간의 화합이 잘 돼서 일이 진짜 즐겁게 할 수 있는 데가 전 여기라고 생각해요.
어, 저희는 직원 전체 같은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화목하게 지냅니다.
저희는 주위 환경이 참 이뻐요. 그리고 창이 많아서 어르신들이 참 분위기를 많이 즐기실 수 있으실 거고 공간이 탁 트여 있어서 공기가 참 좋아서 어르신들이 건강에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
또 그 맞춤형 프로그램처럼 어르신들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부분은 함께 즐기시고 그 다음에 각자 개성에 맞게 가서 또 즐기실 수 있는 각종 방들도 있고 활동들이 많이 있는 자랑할 만한 그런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 제가 여기 와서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방 이름들이 굉장히 특이해요. 방 하나하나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아, 뭐 보시다시피 제 오피스고요. Daycare, 그 다음에 이제 home care office 있고요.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이요. 여기 슈바이처 방이에요. 이름을 이제 슈바이처로 한 거는 슈바이처 그 선생님의 어, 그 정말 어, 희생과 정성, 어, 그런 어, 정신을 가지고 저희가 어머님들을 잘 모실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에서 이제 오시면 또 daytime에 피곤하시고 이러면 여기에서 오셔서 쉬시고 또 진찰도 받으시고 또 어, 마사지도 받으시고 어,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많이 이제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이 안에서 종이접기라든가 그리고 또 어, 그 아트, 어, beauty art therapy라든가 그리고 어, 마사지, 이 손 마사지 이런 것들, 그리고 상담 할 수 있는 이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게임 룸이에요. 그래서 게임하면 이제 라스베가스이기 때문에 이제 베가스라고 이름을 지어서 아, 뭐 고스톱도 하시고, 아, 카드 게임 하시고, 특히 장기 게임, 바둑 게임 하시면서 또 계속 머리를 쓰실 수 있도록 마사지, 무릎 마사지 하시면서 통증이 많으시거든요, 어르신들이. 그래서 마사지 하실 수 있도록 하고, 저희가 여기를 이제 에덴이기 때문에 아담의 황토방이라고 이제 했어요. 그래서 어, 남자 어르신들 오셔서 쓸 수 있도록 또 따뜻한 곳에서 계시면서 또 어, 저희가 physical therapist 선생님이 오세요. 그러면 일주일에 두 번씩 또 physical therapy도 여기서 하고요. 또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어머님들 또 돌봐드리고, 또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도 오시고 상담소에서도 오시고, 그래서 계속 이 신체적인 거, 정신적인 거, 또 어떤 면에서는 이제 또 마음까지도 돌봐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부의 황토방 해서 이제 어머님들만 오셔서 르네상스 카페라 해가지고요. 좀, 어, 고풍스럽게 이 안에서 어머님들이 함께 오셔서 같이 티도 마실 수 있고 아, 담소를 나누실 수 있는 르네상스 카페입니다. 참 가라오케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에덴 재즈 카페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이 안에서 이제 전체 게임도 하고요. 예배도 보고 또 함께 노래도 하고. 이게 노래를 하면 모든 스트레스가 다 해소되고요. 정말 기분이 up되는 거를 저도 느끼는데 어르신들도 굉장히 좋아하시죠. 저희가 또 이제 어, 늘 강조하는 게 청결입니다. 저희가 하루에 어, 두 번 hot food, 아침, 점심 어, 식사 나가고요. 그리고 또 간식이고. 그래서 네, 가끔씩 어르신들이요, 어, 이제 움직임이 느리시기 때문에 실수를 하세요. 그러면 바로 샤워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샤워실이 있고요. 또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미용실에서 오셔서 또 haircut도 해주시고, 또 여기에서는 저희가 많은 행사들을 하죠. 아침에 식사도 하고, 어, 또 운동도 같이 하고, 노래도 같이 하고, 또 전체 예배도 보고, celebration 할 거 있으면 같이 또 축하하고, 박수 치고. 가족, 가족이에요, 저희가. 네, 저희가 칠월 오일 날 드디어 다시 오픈을 합니다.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저희 회원님들, 어머님, 아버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또 새로운 가족이 되신 또 여러 어르신들, 어머님들 환영하고요. 저희가 정말 정성으로 어머님들, 어르신들 다 안전하게 모시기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다들 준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곧 뵙겠습니다.